반가워? <laughs> 또 까불지? 응? 짱가야, 점심 먹었어? 맛있게 먹었어? 언제나 나갔다 오면 헬리콥터 꼬리를 흔들고 있는 짱가. 짱가야, 오늘 춥지? 오늘만 영하 7도까지 내려갔어. 물도 부동전이라 그래도 수도물이 나왔지. 이제 물을 잠가줘야 돼. 그래서 쓸 때만 저 뒤에 꼭지를 돌려줘야 돼. 알았지, 짱가야? 엄청 춥다. 지금도 찬바람이 분다, 짱가야. 본격적인 겨울 날씨가 됐다, 짱가야. 짱가는 그래도 털옷을 입어서 덜하지만은, 짱가야, 밥 맛있게 먹었어? 또 까불지? <laughs> 까불어 또. 짱가가 또 밥을 먹고 까불고 있습니다. 이야, 하품을 하고 있는 짱가. 야, 짱가 밥 많이 먹고 아주 즐겁게 지내라. 알겠지?